안녕하세요, 배프로입니다. 오늘 삼성전자 영상 촬영하고 있고요. 오늘 장 전부터 이 굉장히 의미 있는 수주 공시가 나왔죠. 그런데 이미 차트에서는요, 이러한 일정들에 대한 기대감 알 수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건 뭡니까? 차트가 뉴스보다 선행한다. 그래서 오늘은요, 이러한 일정에 따른 이 차트 해석들 도움 드릴 거고, 그리고 이번 주 굉장히 중요한 구간입니다. 차트적으로. 그래서 뭘 체크를 해야 하는지 말씀드릴 거고, 그리고 이 오전부터 이 계약 상대방이 누구냐, 뭐 테슬라냐 퀄컴이냐 굉장히 추측성이 많았는데, 일론 머스크가 이제 X에서 공개를 하는 바람에 이 테슬라 향이라는 게 밝혀졌는데, 사실상 이 테슬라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요, 제가 자세히 풀어드릴 거니까요. 영상 끝까지 스킵 없이 시청해 주시고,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공급계약 공시 한번 살펴보면은요, 이 계약 금액은 한 22조 원 이상이고 이 매출액 대비해서는 한 7%밖에 안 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어땠습니까? 7% 이상 급등했습니다. 왜냐하면은요, 이 표면적으로는 이 일론 머스크가 이제 X에서 이 계약 규모가 실제로는 이보다 훨씬 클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을 하면서 앞으로 이 추가 수주 가능성까지 높아졌죠. 그렇기 때문에 주가 상승 탄력을 더했던 것도 있고, 그런데 저는요, 이 근본적인 원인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근본적인 원인은 뭐냐? 그동안 이 삼성전자 주가를 계속해서 눌러왔던 그 원인이 바로 이 파운드리입니다. 이 빅테크 수주도 못 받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? 만년 적자였죠. 만년 적자였기 때문에 오늘 드디어 이 빅테크향 수주 소식과 함께 앞으로 이 파운드리 가동률 회복 기대감이 생성되면서 이 주가는 앞으로 어떻게 된다? 이 상승 방향성이 훨씬 더 높아졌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7% 급등이 나타났던 거고, 그리고 그 수급과 이 차트만 봐도요, 최근에 굉장히 수상했습니다. 왜냐면은 이 최근에 이 삼성전자 이 자사주 매입 기간이었죠. 자사주 매입 기간에 이 외국인들이요, 보통은 이제 매도를 하는 경향이 높은데 이 5거래일 연속 매수를 하고 2거래일 연속 매수를 했단 말이죠. 그리고 이 한 달 동안 이 삼성전자 주가를요, 1조 7천억 이상을 지금 순매수를 했습니다. 그러면서 주가를 보시면은 주가가 어땠습니까? 주가가 계속된 이 하방 경직성을 확보를 했고, 그리고 이 저점과 고점이 계속해서 높아지면서 이 계단식 상승이 이어졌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 장기 이평선을요, 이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했고, 그리고 지난 고점 라인까지 돌파 후에 정확히 지지를 받는 이 매수 타점까지 주면서 제가 이때도요, 정확한 이 신규 매수 타점까지 안내 드렸습니다. 그리고 나서 오늘 이 공급계약 공시가 나오면서 이러한 모든 것의 의문점이 해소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요, 사실 이 연초부터요, 이 테슬라가 이 삼성전자를 방문을 해서 이제 그 계약 협의 루머가 돌긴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 파운드리에서 이 테슬라 고객 유치 기대감이 사실상 상반기에는 있었습니다. 그런데 어땠습니까? 재료가 나왔나요? 재료가 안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주가도 계속해서 지금 하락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, 그런데 이 오늘 이 주가 상승으로 인해서 이 고객사가 테슬라라는 게 확실했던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테슬라 확률을 높게 보고 있었던 이유는 뭐냐? 그 반도체 종목 중에서요, 두산테스나가 있습니다. 이 두산테스나 같은 경우에는 그 테슬라 도조칩 아시죠? 이 도조칩 테스트 물량 수주 기대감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 기관들 수급 보시면은요, 기관들이 쓸어 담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 차트도 한번 보시면 이 장대양봉 이 몸통 이탈 없는 윗부분에서 이러한 등락이 나타났고, 최근에는 이 이평선까지 밀집이 되면서 오늘 어땠습니까? 오늘 상한가까지 달성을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 급등은요, 오늘 이 두산테스나 이 주가 급등만 봐도 이 삼성전자 파운드리 계약 상대방이 이 테슬라라는 걸 쉽게 유출할 수 있었던 거죠. 그래서 어쨌든 이 삼성전자가, 우리의 삼성전자가 이 수주 공시로 인해서 만년 적자였던 이 파운드리 가동률이 회복되면서 앞으로 이 추가 수주 그리고 이 흑자 전환 기대감까지 반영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 더 체크를 해야 할 부분은 뭐냐면은요, 이 공매도 거래대금인데요. 금요일에 공매도 거래대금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? 현격하게 줄어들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차트 한번 돌아오면은 이 금요일에 정확히 이 지지라인에서 공매도 거래대금까지 줄었습니다. 그렇다면은 이 자리에서 그만큼 베팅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았던 자리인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요, 이 수급과 여러분 스스로 이 수급과 그리고 이 차트와 그리고 이 뉴스 해석까지 여러분께서 모두 스스로 해석을 해서 이러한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베팅할 수 있으십니까? 굉장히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들 지금 본업도 굉장히 바쁘시고 그리고 가정도 돌보시고 바쁘신 와중에 이러한 분석들 언제 하십니까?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릴 거고요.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주봉입니다. 여러분 주봉 한번 보시면은 이번 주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거든요. 왜냐면은요, 이 121선 이 장기 이평선 지금 돌파 후에 안착 여부 체크를 해야 하고요. 그에 따른 여러분들의 이 평균 단가 관리 굉장히 중요한 구간입니다. 이 주봉상에서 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를 하면은요, 앞으로 이제 추세 매매를 진행을 해야 하는데, 이 추세 매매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이 보시면은 이 7만 원 이상 라인부터 이 매물 이 매물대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아무리 추세가 상방이어도요, 오르면 매도하고 오르면 매도하고 이러한 매도 물량이 출회되면서 이 주가 변동성은 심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비중 관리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 긴 시간 이 삼성전자를 보유했던 만큼 그 기회비용을 모두 이 수익으로 보상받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요, 지금 이 삼성전자 집중할 시간이고요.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 모두의 염원 얼마입니까? 10만 전자. 정말 말로만 10만 전자가 아니라요, 정말 10만 전자 갈 수 있습니다. 파운드리가 해결됐기 때문에. 그래서 이 10만 전자까지 수익 끌고 가기 위해서 수익률 극대화 전략, 제가 계속해서 체크해서 여러분들 극대화 전략들, 이러한 극대화를 위한 이 디테일한 대응들 여러분들께 해드릴 거니까요. 여러분들은 해야 할 건 뭐냐면 여러분들의 평균 단가, 그리고 이 삼성, 이 두 가지를요, 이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디테일한 대응들 모두 안내 드릴 겁니다. 그리고 이 하반기에도요, 이 삼성전자 오를 재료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데 이 영상에서는요, 제가 말하지 못하는 그러한 증권과 자료들 계속해서 제가 업데이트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 자료들 포함해서 여러분들께 안내 드릴 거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추가적으로요, 제가 이번에 삼성전자가 이 수주받은 이 AI6 이 칩이요, 이 미국 테일러 공장에서 이제 생산을 하는데, 이 테일러 공장 관련 비중이 높은 이 소부장 종목까지 제가 안내 드릴 겁니다. 그래서 이 소부장 종목까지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도요, 010-4756-2092로 남겨주시면은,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대상으로요, 제가 감사한 마음 담아서 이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요. 바로 이 하반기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 준비했습니다. 일단은 삼성전자 관련주고요. 최근에 제가 이 삼성전자 그리고 이 자회사가 M&A 한 건을 한번 살펴봤는데 무려 7건입니다. 근데 이 7건도요, 이 분야를 한번 살펴보시면은요, 어떻습니까? 굉장히 다양하죠. 그만큼 이 분야를 막론하고 이 유망한 사업에 적극적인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, 중요한 건 그 다음 주자죠. 그 다음 주자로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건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입니다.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이 결제, 이 보안 관련주 인수를 주목하고 있는데, 왜냐하면 이 글로벌적으로 지금 현재 디지털 자산 기반 결제 혁명이 시작되고 있고, 실제로 이 애플 같은 경우에는요, 이 스테이블 발행사 이 서클과 손잡고 이 애플페이의 USDC를 도입하는 걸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삼성전자는 가만히 있을 수 있을까요? 아니죠. 지금 삼성전자도 지금 삼성페이를 가지고 있죠. 이 삼성페이를 통해서 이 즉시 이제 스테이블 코인 결제는 가능은 한데 문제는 뭐냐? 지금 현재 이 우리 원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도화되는 과정입니다. 그래서 이 제도화되는 그 과정 안에서 이 삼성전자는 물밑 협상이 이루어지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여러분 이 시대의 트렌드를 알 수 있는 이 미국 시장 한번 살펴보면은요. 최근에 이 서클 인터넷이 상장이 됐죠. 이 서클 인터넷이 상장이 되면서 이 공모가 대비해서 몇 퍼센트가 올랐냐? 무려 800% 이상 폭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주가를 보고요. 어떤 기업이 생각이 났냐? 바로 새로운 기술입니다. 이 새로운 기술 같은 경우에는요. 예전에 이 모 드라마에서도 한번 언급이 됐었는데, 이제 예전에 이 김대중 대통령이 인터넷 육성 정책을 펼치면서 이 닷컴 기업들이 폭발적으로 성장했을 때가 있었는데, 당시에도 시대가 어땠냐면은요, 이 오프라인 시대였습니다. 이 오프라인 시대에서 이 정보화 시대로 이 넘어가는 전환점이었는데, 그 당시에 이 새로운 기술이 이 주가가 얼마였냐? 무려 이 1890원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 2000년도 때, 2000년도 3월 초에 무려 주가가 28만 2천 원이 되면서요, 14,000% 이상 시세가 분출됐습니다. 근데 저는 이 스테이블 코인 트렌드가요, 이 지금 현재 전통 금융에서 지금 디지털 금융으로 넘어가는 지금 전환기 속에서 제2의 이 새로운 기술이 나와줄 것이라고 자신을 합니다. 그리고 그 기업을 삼성전자가 인수까지 하면 어떻게 될까요? 여러분 레인보우 로보틱스 기억나시죠? 이 로봇 기업인데 이때 이 삼성전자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한다고 하면서 이 주가가요, 무려 이 600% 이상 시세가 났고요. 최근에는 추가 상승하면서 거의 800% 이상 지금 시세가 분출됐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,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이 삼성전자 인수 가능성이 열려있는 이 원화 스테이블코인 관련주 upside 상상이 되시죠? 그리고 이 종목은요, 실제로 이 작년 하반기부터 지금 보시면 이 매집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고요. 그리고 최근에도요, 지금 이 상승형 매집 패턴이 포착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추세의 상승은요, 이 신고가 돌파 후에 이루어지고 있고요. 지금 52주 신고가 달성했고요. 지금 완벽한 눌림 구간에서 매수기회 주고 있으니까요. 이 종목 무조건 선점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, 투자는요, 이 기회가 왔을 때 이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뭘 할 수 있다? 베팅할 수 있는 용기와 실력이 필요한데 제가 종목을 찾아오지 않았습니까? 그렇다면 여러분들은요, 이 베팅과 이 용기를 가지시고 이 종목으로 정말 올해 하반기에는 꼭 풍성한 계좌 달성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종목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요, 제 개인 번호 하나 남겨드리겠습니다. 010-4756-2092, 010-4756-2092로요. 기회 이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드릴 거고요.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